굉장히 어릴 때부터 가르치는 걸 정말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대학을 다닐 때부터 과외재벌 얘기도 들었었고 또 LEET가 시작이 되면서 언어이해, 이걸 내가 한번 해볼까? 그러면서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랬는데 벌써 13년이 지났네요. LEET 화석이 됐다면 영광이죠. <laughs> 그 박물관에 유물도 있겠네. 가봐. 가면 합격수기 게시판에 많아. 솔직하고 담백하고 어우, 군더더기 딱 싫어. 버블 제로. 구조독해도 사실 각종 버블을 걷어내는 작업이에요. LEET가 어려운 시험이야 인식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부분에 대한 강한 믿음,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해요. 이게 바로 버블 같은 거죠. 바로 그거. 바로 그런 걸 걷어내야 글쓴이가 하는 말이 제대로 들리는 거야. 저는 시험지를 다 이해하려는 생각을 내려놓고 출제자를 관찰한다는 느낌으로 읽어보기를 제안드리고 싶어요. 언어이해 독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시간 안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잡념을 줄이고 왜곡을 적게 해야 되는 건데 그걸 하는데 출제자를 관찰을 하는 게 익숙해지면 여러분의 실력이 굉장히 금방 쌓이게 될 거예요. 생각하지 마. 아무 생각을 안 하고 푸는 게 진짜 중요해. 저기 글쓴이가 무슨 생각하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내가 거기서 생각을 하면 내 눈에 맞아 보이는 게 보이겠지. 출제자는 시험지 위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으로 함정을 만들어. 언어 이해를 잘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안 해야 돼. 강의하면서 뭐 힘든 거 없어? 특별히 강의를 하면서 힘든 거는 없는데 요즘에 우리 여러분들하고 얼굴을 못 보는 게 힘든 것 같아요. 학원에 나와서 티키타카를 하면서 이렇게 영향을 주고받고 기가 채워지고 그런 부분이 사실 굉장히 매력 있는 부분인데 저는 혼자서 교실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하다 보니까 기빨리는 느낌? 그게 힘든 것 같아요. 빨리 여러분 보고 싶어요. 카메라 너머에 있는 여러분한테 집중해 주려고요. 여러분이 공부를 하는데 제일 좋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그게 제일 컸어요. 이 인강에 최적화되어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하고 거기서 여러분에게 집중을 하는 그런 강의를 기획을 해봤습니다. 튀어보려고. New item, 신제품 출시. 좋잖아. 이거 되게 열심히 만들었거든? 스튜디오에서 PD님하고 살았어, 석 달. 한번 들어봐. 되게 좋을 거야.
강의가 완벽하다는 거는 불가능하죠. 하지만 인간은 계속 노력을 하고 변화를 하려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죠. 그런 게 계속 쌓이면서 점점 더 좋아지는 게 강의에도 똑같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계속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10점 만점에 8점, 10점 만점에 100점. 구조독해 처음 배울 때 굉장히 어려워하거든? 너희가 로스쿨에 진학하면 법조인의 읽기법이나 생각법으로 한번 사고를 바꿔야 해. 근데 그걸 로스쿨에 입학하기 전에 바꾼다면 실력 늘지, 리트 점수도 오르지, 얼마나 좋냐고. 그럼 쉴 때는 주로 뭐 해? 해리포터 정주행. 나 호그와트 기숙사 테스트 했는데 그리핀도르 나왔어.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제가 오늘 여러분 추천하려고 어떤 양형이유? 라는 책을 한 권 들고 왔어요. 박주영 판사님께서 쓰신 에세이입니다. 하급심 판결문에서도 양형 이유를 굉장히 길게 쓰기로 유명한 분이신데 그 양형 이유 안에 인간을 대하는 되게 따뜻한 시선이 많이 들어있으세요. 로스쿨 입학 준비하는 친구들이 공부 시작할 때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왜 법조인이 되고 싶은지에 대한 의미를 찾는데 도움을 주는 책일 것 같아요. 나름의 의미를 댈 수 있으면 힘들어도 잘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읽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나는 김전일 좋아해. 만화책. 언어이해, 자기소개서, 면접. 1년을 날리잖아? 학생들이 제일 안 되는 게 뭐야? 자꾸 원래대로 돌아가 버려요. 기초 강의 때부터 매우 강조를 하는 게 완전한 이해를 하는 게 아니고 문제를 낸 사람이 요구하는 방향을 파악해서 이해를 해봐. 이걸 많이 훈련을 시키는데 리트가 딱 끝나고 여러분이 돌아오면 하얘져서 와요. 질문을 하는 사람이 어떤 걸 요구하는지 니즈를 파악하는 거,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출제자가 뭘 원하는지는 끝날 때까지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무조건 평균보다는 더 잘 봐요. 힘들지? 올해 앞으로 계속 더 힘들 수도 있어. 상황이 힘든 것도 있는데 공부를 하면서 계속 안 되고 계속 틀리는 일을 훨씬 더 많이 겪거든? 근데 그건 너만 힘든 게 아니라 옆에 있는 다른 친구도 똑같아.
적응을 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실력을 키우는 게 제일 좋겠지? 그래도 기왕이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시간을 보내면은 좋겠어요. 가장 중요한 건 현재를 잘 꾸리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뒤로 밀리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의 시간이 쌓여서 우리 여러분들이 더 단단해지고 그러면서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모으는 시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앞으로 더 큰 나무로 더 단단하게 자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